좋다. 이쁘다 할매들.
자, 일단 오리신 거 부채 위에다가 한번 놔 보실게요.
날아가 안 되는데 저 밑에 가버렸나 보네.
아, 어르신은 참 이쁘게 놓으셨네요. 마음에 드셔요?
예.
날아가 뭐 없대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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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가면 안 돼.
음. 아, 어르신 것도 참 이뻐요.
아니, 그게 뭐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네.
안 돼.
자, 어르신 한번 놔보셔요. 네, 어떻게 붙이실래요?
꽃을 양쪽으로 놔둬요.
네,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어르신은 이렇게 붙이실 거예요.
예, 예.
이제 풀로 한번 붙여볼게요. 풀을 끝에 끝까지 꼼꼼하게 잘 붙이셔야 나중에 부채를 접었다 폈다 해도 안 떨어져요. 다 붙이신 분은 조금 마르게 부채를 펴두세요.
야, 이쁘다.
그것도 잘 됐네.
아야.
요만하면 이쁘지 뭐.
아이, 이뻐라.
오래지도 못한 게 붙여놓고 뭐 이쁘네.
서울 갈 때 들고 가야 될세.
신랑 제일 이쁘네.
그래서 이런 시간 뭐 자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어르신들 수고하셨습니다.
예, 올여름에 이 붙여가지고 더위를 날려보낼 수 있어서 고맙습니다. <laughs>
네, 감사합니다, 어르신.
예.
네, 올여름 건강하셔요.
예.
감사합니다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 <laughs>
아, 시원하다.